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복리는 인류가 만든 가장 위대한 발명이다. 하지만 복리는 반복 없이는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매달 투자, 매일 학습, 꾸준한 습관. 이 단순한 반복이 시간이 지나면 눈덩이가 됩니다. 버핏은 같은 원칙으로 투자했고, 머스크는 같은 문제를 수십 번 반복해 로켓을 쏘아 올렸습니다. 저커버그는 같은 비전을 반복하며 메타를 키웠습니다. 결국 반복이 그들의 성공을 자동화한 겁니다. 뇌과학 연구는 반복이 도파민 시스템을 안정시키고 장기적 성과를 강화한다고 말합니다. 즉, 반복은 뇌를 속여 성과를 자동으로 쌓이게 만듭니다. 반복을 싫어하는 순간 가난은 시작됩니다. 반복을 사랑하는 순간 부는 시작됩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더리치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